사장님 몇 년식이죠? 십삼 년식.
예.
어제도 십삼 년식 그랜저에 탔었는데.
효과가 어느 정도
예?
한 이십 퍼센트?
아, 연비요?
예.
연비는 이제 사장님이 운전하시기 나름이지 뭐. 기본적으로는 이십 퍼센트는 넘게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진천에서 오셨죠, 사장님? 여기서 몇 시간 걸리시던가요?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한 시간이면 약 백 킬로미터. 이따가 한번 내려가시면서 가득 채워갖고 한번 가보세요. 그러시면 게이지가 다 떨어진 거 보시면 딱 아시지. 네, 사장님.
여보세요?
네.
예, 예, 이 바쁜데 전화드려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요, 괜찮습니다, 사장님. 말씀하세요.
아, 이거 내가 돈을 다시 받아야 되겠어요, 이거.
네, 사장님. 잘못했어요.
아, 일 년에 이거 브레이크 패드를 몇 개씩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 <laughs> 사장님, 나도 깜짝 놀랐어.
<laughs>
<laughs>
와, 이게 이렇게 나가네. 와.
차 잘 나가죠, 사장님?
예, 내 거기다 저마 플러그까지 다 교체해버렸어요, 오늘. 그러니까 엄청 나가.
아, 그러셨어? 응.
와, 예.
아, 그러시면, 아, 그래, 사장님 대신에 그 브레이크를, 예.
와. 이게 천 피, 천 피엠 안에 떨어앉아 버려요, 이게.
네.
와.
아. <laughs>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아서 끌고 놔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사장님, 엑스, 엑셀을, 엑셀로 다 조절을 하십시오.
<laughs>
미리미리 발을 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걸 빼고 다니는데 말이야. 그 내려와야 될 거 아닙니까? 문제는. <laughs> 아, 너무 힘이 센데, 이거.
<laughs> 아, 노말로 하셨어요?
예, 와. 지금 아무튼,
아, 예. 그렇습니다, 사장님.
아무튼 이 고맙습니다, 이거.
맞습니다.
아유, 이거 발견했고.
<laughs> 아유, 깜짝 놀랐네요, 사장님.
아, 유명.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계속 지금, 집안 돌아가는데 계속 브레이크를 밟을 정도예요, 지금.
예. 그렇죠. 차가 그게 사장님 밀고 나가는 힘이 좋습니다.
예, 내리막길에서는 떨어앉으니까 계속 밀고 내려가니까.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어쨌든 잘 쓰겠습니다, 사장님.
아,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앞으로 연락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잘 들어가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옛날에 평택 구비 광고 하는 게 있는데 몇 년 전에 전화해 보니까 백오십 원, 오십만, 육십만, 뭐 비싸면 뭐 삼백만도 한다던데 이거.
<laughs> 예.
예. <laughs> 다섯 개를 장착한다고 하던데 거기 이 차를 다섯 개를 장착한다는 거야.
예. <laughs>
보통 세 개라고.
저기 들어갈 자리도 없겠는데. <laughs> 아니, 이렇게 하나하나만 장착해갖고도 충분한 효-, 성능이 나오는데 굳이 뭐 백 얼마씩 주시고 할 필요 없으시잖아요.
그렇지요. 그건 당연하지.
예.
고객 생각으로 거긴 사십 퍼센트로 계산하던데 사십 퍼센트 말고 이십 퍼센트만 나와도 되지.
예. 아, 사장님 사십 퍼센트는 거짓말이고요.
<laughs>
그러고 사십 퍼센트 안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저희는 말씀드리는데 고속도로에서는 사십 퍼센트 나와요. 이상 나올, 나오는 차들도 있어요.
그럴 수 있다고 하던데 사십 퍼센트로.
예. 근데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는 나오는데요.
어.
사십 퍼센트는 이제 운전 습관에 따라서 나올 수는 있는데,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로 달려도 아, 고속도로 가면 다 백 이상이지 뭐 조금 디뎌도 백인데 뭐, 뭐 어떻게 다.
일단 올라갈 때 한번 이렇게 요철 건너고 스타트 할 때 한번 또 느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이쪽으로 가십시오. 그냥 막 봐보셔도 됩니다, 사장님. 평상시대로 하신 대로 하십시오.
이 길이 여기 지금 방지턱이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많아가지고
예, 맞습니다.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신호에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가도로 있는데 거기 언덕만 살짝 탄력받아 올라가 보시면 어느 정도 다 아시더라고, 느낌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그래도 멀리 신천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어느 정도 만족은 하고 가셔야지. <laughs>
만족이야 뭐 맞춘 다음에 한참 달래봐야 알지.
이따 물론 이제 고속도로 나가시면 물론 더 만족하실 거고요.
차가 워낙 힘이 좋아가지고 어제 한 감각은 못 찾아 이거 처음에는.
네. 음. 그래도, 그래도 다를 겁니다, 사장님. <laughs> 예.
거기서 차이 난다면 그건 엄청난 거예요. 그거는.
아, 그럼요. 보십시오, 사장님. 일단 오늘 해보십시오. 저 고가도로 올라가셔서 유턴해서 오시면 돼요.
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이게 삼천 씨씨인가요?
예.
예. 엘피지?
엘피지 좋지 차가 잘 만들었어요.
예. 예.
근데 자체가 원래 결점이 많은 거예요.
뭐 언덕길 쫙 차고 올라가십시오, 사장님. 자, 신호에서 유턴하시면 돼요.
차가 좀 잘 나가는 감이 나는데.
<laughs> 사장님 안 바뀐다면서요? <laughs>
아니 이게 왜냐하면 일반 모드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가 지금.
지금 에코모드세요?
예.
노멀로 돌리십시오, 사장님.
에코 모드인데 내가 디딜 때가 이게
예. 어.
달래요. 틀려요 좀.
다르죠?
예, 감각성이 완전히 틀려요.
노멀로, 노멀로 바꾸십시오. 에코 모드도 다릅니다. 이게 제가 그랜저 버전 구 번이라고 이번에 개발한 제품이거든요, 사장님.
저거요.
지금 제, 달린 제품이. 그래서 에코 모드에도 차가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근데 노멀로 하시면 더 잘 나가요, 사장님.
이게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떠날 때는 잘 모르겠는데 슉 올라서 육십부터 완전히 틀리는 감각이 나요.
예. 네. 예. 그렇죠, 사장님. 예, 왼쪽으로 가십시오, 왼쪽으로. 예. 근데 지금 여기 에코 모드 했을 때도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사장님. 근데 만약에 노멀이면 더 잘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이거 에코에서 감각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약 칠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일반이나 무슨 이
예,
킬로미터
스포츠는 모르니까
예, 예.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근데 웬만하면 노멀로 다니시는 게 좋아요, 사장님.
에코에서 이거 감각이 나오니까 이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에코는 원래 천천히 나가게끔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걸.
그렇죠. 예. 빨리 못 달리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기름 절약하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가 싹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디뎌보니까 틀려요.
예. 예.
에코는 탁 디디면 섰다가 감각이 없다가 쑥 나가는데 이거는 제자리에 쑥 하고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좀 차이 나는 게 알래 이게.
<laughs> 아, 사장님 처음에 그러셨잖아요. 이 차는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 차이가 안 날 거라고.
전방에 사고 다발지
<laughs>
근데 고거, 고, 오간에 고거가 간격이가 없어.
어, 예.
사실 말해.
예.
그러니까 에코는 간격이가 늘단 말이에요.
네.
올라가는 그거가 초수가.
그렇죠.
근데 그게가 없어져 버렸어.
에코 모드는 알피엠이 쭉 올라갔다가, 근데 지금 보시면 알피엠이 그렇게 안 올라가고 딱 안정적으로 가버리네.
음. 이제 운전은 시 좀 빨리 몰아볼 때 말리지지.
예.
여기 지금 완전 여기는
지금, 지금 계속 사장님은 에코 모드로 운행하고 다니신 거예요?
아, 그 고속도로에 가서는 하는데 이 보통 이런 데서는 재미없어요.
예. <laughs> 그렇죠. 에코 모드는 재미없죠.
치고 못 나가니까
예, 그렇죠. 다음, 네.
하도 기름이 전락된다 해갖고 그걸 이거 엮고 다니지.
예. 다음, 다음에서 좌회전 하십시오. 자, 지금 좌회전했어. 그러니까 사장님, 이건 노멀로 다니셔도 기름 아낍니다. 이 차선 타시고 좌회전 하십시오. 저기서. 예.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서는 노멀로 다니셔도, 예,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노멀로 하셔도 그 유류비가 절감이 되니까요. 노멀로 그냥 편안하게 다니십시오. 왜냐면 운전 주행 질감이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장님.
그렇지, 그거.
에코로 하면서 굳이 고생하면서 <laughs> 탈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장님 에코로 놓으셔도 잘 나가잖아요, 차.
지턱이 있습니다.
예, 잘 나가요, 에코를 예.
그죠? 예. 그전에는 안 나갔어요, 에코로 놓으면.
그 뜸해지지.
예.
뜸뜸해지죠, 이게 차가 나가는 게가.
네. 네.
악셀 탁 밟으면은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 일반처럼 에코는 영 뜸해지는데 그게가 차이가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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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쭉 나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반응이, 반응이 바로바로 오는 거예요, 지금.
디딤 쭉 나갑니다.
에코에서도.
이제 안이 다 청소되고 하면 더 깨끗해지면은 참
더 좋죠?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특히 이제 연식이 좀 있으시면 점화플로 같은 걸 한 번씩 교체해주면 연비에는 도움이 됩니다.
차이 나지요. 근데 지금은 좀 오래 써도 괜찮을 거예요.
예.
<laughs> 옛날에 그거 안 돼서.
예, 그렇죠, 사장님. 지금 뭐 차 옛날에 십만 킬로미터 타면 폐차했는데 지금 뭐 삼십만, 오십만 타도 뭐, 예.
그렇죠. 한 배 넘어도 되는데 길도 좋고 하니까.
예. 예.